네, 동영상 계속 올리겠습니다. 지난 동영상에서 이어서 계속 올리는 건데, 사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제가 처음 하는 얘기도 아니고, 지난 동영상들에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드렸던 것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지금 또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지금 제가 지난 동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지금 어디에 있는가, 내가 지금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지금 어디에 있는가를, 자, 산등성이라서 오른쪽 등사면에 있는가 왼쪽 등사면에 있는가, 이 꼭대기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가, 꼭대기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게 그것이 지금 저의 상황입니다. 그죠? 여러분들도 언젠가는 저처럼 꼭대기 근처에서만 왔다 갔다 하시기 바랍니다. 꼭대기 근처에서만 왔다 갔다 하시면 제일 좋습니다. 오른쪽으로 많이 가버리거나 왼쪽으로 많이, 왼쪽은 또 조금만 넘어가도 왼비가 컨디션이 좀, 왼비는 좀 즉각적으로 컨디션이 떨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제가 예전에는 그렇지 않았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 왼쪽 다리와 왼쪽 겨드랑이 쪽이 이렇게 만나기 시작하면, 물론 왼팔이 밀고 당기기도 다 해야 됩니다. 또 겨드랑이 중요하다고 겨드랑이 운동만 하고 이러면 안 됩니다. 왼팔 전체가 원래 피가 좀 부족하기 때문에 악력기를 한다든가 밀고 당기기를 한다든가 물병을 하더라도 뭐 왼팔을 좀 더 해준다든가 이런 필요성이 있죠. 자, 여러분들 지난 동영상들 계속 듣고 계셔야 됩니다. 예전에 들었으니까 나 이제 안 돼. 아무거나 무작위로 자꾸 들어보세요. 아무거나 무작위로 자꾸 들어보세요. 듣다 보면 여러분들이 잊어버렸던 것들, 놓쳐버렸던 것들이 자꾸 기억이 나게, 이게 연쇄 반응으로 연결고리 생기면서 자꾸 기억이 나기 시작할 겁니다. 저는 동영상을 찍는 사람이기도 하지만 했던 말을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하고 또 생각도 계속 했던 생각을 또 하기도 하고 반복적으로 하니까 여러분들보다 훨씬 많은 내용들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기억을 하고 있다는 건 빨리 그 문제를 찾아낼 공산이 크다라는 거죠. 여러분은 저처럼 동영상을 찍는 분들이 아니잖아요. 어떻게 그러니까 자꾸 들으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입장은 들었던 내용들을 또 듣고 또 듣고 한 달 전에 찍었던 것도 또 들어보고 뭐 확실히 아는 건 안 들어도 괜찮습니다. 근데 애매한 건 자꾸 들어보세요. 들어보는 게 여러분한테 도움, 실력이 됩니다. 그게 실력이 되니까.
자, 균형점 근처에 있는 게 제일 좋은 거고, 그죠? 자, 오늘 동영상의 포인트는 여러분이 현재 어디 있는가를 알아내는 겁니다. 뭐 여러분 스스로 못 알아내면 하나님께 기도라도 반드시 하세요. 기도해보세요. 하나님 주시면 주시는 겁니다. 안 하면 주시는 복도 누릴 수가 없어요. 하여튼 꼭 받으십니다. 이걸 알면, 제가 보면 알면 여러분 인생에 기적이 나타납니다. 모르면 어떻게 될지 저도 모릅니다. 알면 기적이 나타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죠? 제가 이런 말, 뭐 기적 이런 얘기 안 하고 싶은데, 아는 분과 모르는 분의 차이가 너무 극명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언더인데 언더인지 몰라요. 지금 오버 상황인데 오버인지 몰라요. 균형점 근처인데 균형점에서 약간 오른쪽 언더인데 어딘지 몰라요. 그럼 어떻게 돼요? 균형점은 균형점인데 약간 왼쪽인데 오버인지 몰라요. 그럼 이거 방치하다 보면 점점 왼쪽으로 가든가 <clears throat> 그렇게 될까요? 살짝 균형점인데 살짝 왼쪽이라도 아, 내가 왼쪽인 줄 알면 살짝 당겨주든가 그냥 알고 있는 대로 있어도 괜찮아요. 컨디션이 떨어지면 오른쪽으로 살짝 당겨주면 균형점으로 오겠죠. 균형점은 균형인데 약간 오른쪽으로 약간 누워 있어요. 오른쪽으로 자꾸 가는 건 좋지 않거든요. 오른쪽으로 살짝 누워 있으면 확인이 되면 가운데로 약간 당겨주는 게 옳습니다. 그냥 그런 대로 이렇게 있어도 살짝 살짝 운동하면서 아주 천천히 가운데로 와도 괜찮아요. 급하게 올 필요 없습니다. 균형점 근처에 있을 때는 급하게 막 왔다 갔다 할 필요 없어요. 급하게 갈 때는 막 오른비가 세졌을 때는 급하게 가야 돼요. 막 달리면서 올라가야 돼요. 또 왼비가 너무 셀 때는 어쩔 수 없습니다. 막 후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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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퇴 하면서 막 모래주머니도 바꿔주고 중량도 내려가주면서 막 후퇴를 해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세졌을 때. 근데 약한 오른비, 약한 왼비일 때 어떻게 할 거냐. 이걸 알아내는 것이 어떻게 보면 제가 올린 모든 동영상의 모든 내용들 가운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간에 이런 상황일 때 대처를 어떻게 한다. 대처 방법은 지금 수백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진짜 수백 가지가 될 것 같아요. 혈액순환을 도와주기 위해서, 또 오른비 왼비를 잡아주기 위해서, 앞발 뒷발이 어떻고, 발바닥 안쪽 바깥쪽이 어떻고, 옆구리가 어떻고, 머리가 어떻고, 어깨가 어떻고, 기립근이 어떻고, 그죠? 이게 수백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방법이 있는데 그거는 대처법이죠. 근데 문제는 원인을 먼저 알아야 돼요. 원인을 알아야 대처법을 적용할 거 아니에요. 해결법을 적용할 거 아니에요. 근데 원인을 모르면 대처법을 아무리 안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죠? 자, 하여튼 오른비라는 건 오른쪽 라인에 피가 많다라는 겁니다. 많고 다리도 뭐 하여튼 앞발이 뒷발이 다 형성이 돼 있다는 거고, 왼비란 거는 왼쪽 라인에 기둥이 생기고 피가 많다라는 겁니다. 오른쪽 비대칭, 오른쪽에 기둥이 원래 있고 왼쪽은 기둥이 허물어져 있고, 왼쪽 비대칭이 되면 왼쪽이 기둥이 확 올라옵니다. 기둥이 생기면서 오른쪽이 피가 점점 빠져나가죠. 왼쪽 비대칭이 되면 딱 마음의 눈으로 봐도 왼쪽 라인으로 피가 더 많이 가고 있다, 힘이 더 세다라고 느껴져요. 누워있을 때도 느껴지고 걸어 다닐 때도 느껴지고 앉아만 있어도 뭔가 왼쪽으로 막 피가 막 조금씩 조금씩 이동하고 있다. 셀 때는 더 강하게 느끼죠. 약할 때는 미세하게 느껴요. 그 미세한 포인트를 찾아내는 것도 실력입니다. 기도하시면 그 미세한 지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저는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얻은 건데, 은사라 했잖아요. 저는 이런 뭐 좋은 것도요, 자꾸 맛본 사람이 더 찾는데요. 아직 경험도 못한 사람은 그게 좋은지도 몰라서 찾을 생각도 안 한대요. 근데 한번 맛보기 시작하면 이거 좋은 거구나 해서 자꾸 더 찾는다. 저도 하나님께 기도해서 이렇게 맛을 보고 나니까 하나님 또 주세요. 하나님 또 주세요. 하나님 또 주세요. 이러니까 자꾸 주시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놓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하고 나누는 겁니다. 제가 뭐 부러워하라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하니까 좋은 거 자꾸 주시더라. 하나님 주세요라고 해보시라는 겁니다. 이제 균형점 근처에서 나타나는 미세한 변화들이 있습니다. 그죠? 이제는 만약에 뭐 아까 얘기했잖아요. 약한 오른비면 뭔가 머리가 오른쪽 어깨가 처지는 것 같고 컨디션은 안 나쁜데, 그죠? 왼쪽 다리에 피가 약간 부족한 느낌이 들고 뒤뚱뒤뚱 걸을 때, 뒤뚱뒤뚱 걸을 때 이거 중요하다고 제가 한 10번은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기억을 꼭 하세요. 예? 이렇게 얘기해도 걸을 때 그냥 아무렇게나 걸어 버리시면 이거 모릅니다. 모릅니다.
발 뒤꿈치, 앞꿈치 힘 들어오는 차이도 느껴지고, 괜히 왼팔에도 약한 오른비일 때 왼팔에 힘이, 그럼 뭐 약한 왼비가 되면 어떻게 돼요? 균형점일 때는 구분이 잘 안 돼요. 진짜 구분이 안 돼요. 둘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둘 다 똑같은 것 같아요. 그때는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냥 즐기세요. 한쪽으로 무너질 때까지, 내가 느낌이 올 때까지는 그냥 즐기고 계세요. 전신 운동이나 하고, 그죠? 뒤로 뛰는 거 계속 하시고, 뒤로 뛰는 것도 하시고, 뭐 하여튼 전신 운동 좀 하시고, 헤드뱅잉도 좀 하시고. 약한 왼비가 되면 뭔가 오른쪽 다리나 오른쪽 턱, 얼굴, 어깨, 손가락 이런 데서 뭔가 피가 빠지면서 약간 미세한 신경통적인 증상들이 살짝살짝 올 수 있죠. 약한 왼비가. 그리고 또 오른쪽 폐가 살짝살짝 들리는 느낌, 오른쪽 갈비뼈 아래쪽이 약간 콕콕 쑤시는 느낌이 순간적으로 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폐가 들리면 오른쪽 머리를 탁탁 치면서 오른쪽 머리가 약간 신경, 좌골신경, 뭐 우골신경통처럼, 아니, 이게 머리 쪽에 편두통처럼, 응? 좌골, 이거는 저 골반 쪽이죠. 다리 쪽인데, 하여튼 편두통 쪽으로 오른쪽이 살짝 살짝 아프고, 이거 왼비입니다. 저는 오른쪽 잇몸이 살짝 살짝 뭐 약간 붓는다라는 느낌의 이 압박감이 살짝 살짝, 오른쪽 눈이 살짝 살짝 쪼여들기도 하고 이런 현상이 있더라고요. 이거 약한 왼비입니다. 심해지면 이런 증상이 순간적으로 사라졌다가 더 강하게, 와, 왼쪽이 너무 세다 세다. 오른쪽 라인은 피가, 강한 왼비는요, 오른쪽 라인에 피가 부족하다라는 걸 확실히 느껴요. 확실히 안 느껴지는데 나는 왼비다 이러면 골치 아픈 거예요. 그분 완전히 막 헛다리 짚었을 수 있습니다. 저 오른비가 돼갖고 막 그럴 수도 있어요. 또 왼비가 또 이렇게 제가 얼마 전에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죠. 왼비가 심해지니까 몸살 현상, 그리고 이렇게 구역질이 훅 올라오는, 많이는 안 했는데 막 신물같이 꾹 이렇게 확 올라오고 막 이런 게 또 생기더라. 몸살 현상도 좀 생겼고, 또 막상 걸어보면 왼쪽 다리에 훨씬 더 힘이 뒤뚱뒤뚱 걸었을 때 왼쪽 다리에 힘이 확실히 더 들어오는 게 느껴졌어요. 앞발 뒷발도 확연히 차이가 나고, 오른쪽 어깨도 확 들리고, 심해지면 오른쪽 폐가 자꾸 누워있거나 앉아있으면 오른쪽 폐가 들리고 막 불편해. 또 아무래도 허리를 굽히고 있으면 허리도 아프겠죠. 허리를 굽힌다는 게 이게 세수하는 자세 이렇게 이렇게 굽히고 있으면 허리가 왼쪽 라인으로 이게 힘이 형성이 되면서 허리가 아픈 현상이 생기더라는 겁니다. 풀어주니까 괜찮았어요. 어제 저녁에 샤워하다가 이제 왼비가 뭔가 기둥이 형성되는 것처럼 아차 싶었는데, 아, 그거 기둥이 형성되면 약한 왼비는 아니에요. 어떤 누적된, 아차 싶었는데 이거 안 풀어주면 오늘 잠자기 힘들겠다 이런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 일단은 자기 전에 운동할 때 왼비를 풀어주는 운동을 계속 했습니다. 뭐 오른발을 뒤로 당기고, 뭐 왼발은 이렇게 자꾸 들어주고, 어? 뒤로 걸을 때도 오른발은 뒤로 하고 왼발은 앞꿈치 누르면서 앞발로 이렇게 하고, 또 앞으로 걸을 때 오른발은 뒤로 당기고 왼발은 이제 피가 많으니까 빼줘야 되잖아요. 그죠? 또 그냥 철봉에 가서 막 오른팔로 겨드랑이 쪽을 막 한 10번, 15번 막 이렇게 당기기도 하고, 그러니까 막 트림이 팍팍 나오면서 풀리는 느낌이 내가 한 10분 정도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누그러진 것 같아요. 그래요. 트림이 제법 많이 나와서 한 10번 이상 나왔는데, 한 15번 정도 나와요. 트림하고 나서, 아, 이거 좀 풀리는 느낌이 확연히 들었어요. 확연히 들었는데, 이제 이때부터는 그럼 내가 이거 오늘 밤에 모래주머니를 어떻게 차야 되나. 만약에 왼비가 세면 발목에 찬 모래주머니 방향도 바꿔야 돼요. 지금 내릴 건 없어요. 지금 45g 밖에 안 되니까 내릴 수도 없고, 물론 필요하면 내리는 게 내리는데, 방향을 바꾸고 자야 되나, 왼손 벗고 자야 되나 이러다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오늘 그냥 누워서 하는 응용법이 있거든요. 보세요. 오른쪽으로 누우면 좀 낫죠. 오른쪽으로 좀 누우면 낫고, 또 누워서도 오른발을 바닥 쪽으로, 오른쪽 다리를 바닥 쪽으로 이렇게 엉덩이, 오른쪽 엉덩이 좀 힘주면서 이렇게 쑥 살짝 살짝 이렇게 몇 번 누르고, 왼쪽 다리는 위로 살짝 살짝 몇 번 들었다 내리고 이렇게 해주니까 또 풀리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풀린 중에도 또 손가락 발가락 이렇게 좀 까딱까딱 해주기도 하고, 또 오른쪽으로 누워서 자기도 하고 그러면서 잤습니다. 편하게 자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나쁘게 잔 것도 아닙니다. 그냥 그런 대로 잤습니다. 최근에 균형점을 잘 맞추면서 잠을 좀 잘 자는 것 같아요. 보상 심리가 좀 작동이 되는지 요즘 이상하게 잠을 자꾸 자고 싶어요. 그간에 잠을 좀 못 잤던 그런 피해망상적인 그런 생각들이 내 몸에 있는 건지 자꾸 보상시켜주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자꾸 듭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옆구리 문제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옆구리 중량, 제가 보기에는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좀 귀찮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도 옆구리에 이렇게 약간 저는 약간 옆쪽, 약간 뒤쪽에 찼습니다. 저희 아내는 옆쪽, 약간 앞쪽에 차고 있습니다. 왜? 저희 아내는 왼발이 뒷발이기 때문에, 저는 왼발이 앞발이기 때문에 약간 뒤쪽에 찼습니다. 약간 45g입니다. 45g인데, 최근에 이제 예전에도 이런 경험을 했는데, 이게 왼비가 생기면 기둥이 형성되거든요. 물론 오른비도 기둥이 되는데, 이제 다리하고 손은 내려줬는데 옆구리를 이제 뭐 옆구리를 내려줘도 될 수도 있고 안 내려줘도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다리와 손부터 내려주는데, 다리와 손을 내려주면 이제 왼비가 좀 약해지겠죠. 약해지는데, 그런데도 왼비가 안 풀리고 계속 꽁지, 그냥 꼬리가 남아서, 왼비면 하여튼 기분이 별로 좀 안 좋죠? 왼비 기분이 좀 몸살기도 있고 뭔가 부대끼고 이렇죠. 오른비는 점점 심해질 때까지 잘 몰라요. 오른쪽 폐가 처지는 순간 확 다가오는 게 오른비고, 왼비는 넘어가자마자 벌써 기분이 좀 몸에서 약간 긴장감도 올라오고 기분 나쁜 느낌이 좀 듭니다. 그게 심해지면 몸살이 되어버리고 그래요. 왼비는 조금 기분 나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냥 몸이 약간 아 이거 조금 안 좋은 쪽으로 가는데. 제가 그저께 며칠 전에 한번 경험해 봤는데, 그때는 이제 아마 45g을 차고 있다가 옆구리에 하여튼 왼쪽 다리를 40g까지 내려줬었는데, 며칠 전에 40g까지 한번 내려갔다가 지금은 45g으로 올라와 있거든요. 그 왼손하고 왼발을 5g씩 뺐는데 이상하게 왼비가 안 풀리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그때 당시에 몸살이 한 3% 정도 남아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3% 정도.
근데 이 5g을 옆구리에서 싹 빼니까 그 남아있던 꽁지 왼비, 꼬리 왼비가 싹 사라지더라고요. 5g이. 옆구리에 100원짜리 하나가 빼니까 뭔가 무너지지 않던 그 기둥이 싹 이렇게 막 다 쓰러지듯이 이렇게 무너지는 느낌이 오더라고요. 야, 옆구리 중량이 또 이렇게 중요하구나. 근데요, 이게 옆구리도 느껴보셔야 돼요. 뒤뚱뒤뚱 걷다 보면 왼비든 오른비든 만들기 위해서 아니면 균형점을 유지하기 위해서 걷다 보면 옆구리라는 거는 다른 게 아닙니다. 옆구리라는 건 막 옆구리가 아니고 사실은 제가 느끼는 옆구리는 이 모래주머니 위치예요. 위치. 그러니까 골반이 가까워요. 골반뼈. 예? 옆구리는 이 위에 거든요. 골반뼈와 갈비뼈 사이에 있는 들어가는 여가 옆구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명칭을 잘못 쓴 것 같습니다. 이 골반뼈, 이 걸어 다닐 때 이 골반뼈가 같이 움직이거든요. 만져보세요. 골반뼈가 같이 이렇게 뭔가 근육하고 이렇게 같이 힘이 들어갔다 빠졌다 이렇게 합니다. 근데 걸어 다니면 이 양쪽 골반뼈에 전해지는 파워, 힘이 느껴져요. 왼쪽 옆구리가 약하게 힘이 들어온다. 이렇게도 해보세요. 이렇게도 해보고, 어? 상체를 한번 해보기도 하고, 뭐 앞뒤로도 이렇게 한번 해보면 이 골반뼈, 옆쪽 골반뼈에 전해지는 힘이 있어요. 힘. 왼쪽이 힘이 약하다 싶으면 5g 올려줘야 돼요. 왼쪽 옆구리의 힘이 오른쪽보다 더 세졌다 싶으면 5g 빼줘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 옆구리를 못 맞춘 상태에서 다리하고 손의 중량만 자꾸 갖고 하면 기둥이 형성이 안 돼요. 기둥이 형성이 안 되면 이거는 온전한 왼비도 아니고 온전한 왼비가 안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엉뚱한 데이터들이 자꾸 형성이 돼요. 옆구리 중량 중요합니다. 그죠? 제가 옆구리 중량을 많이 얘기는 못했습니다. 근데 제가 중요하지 않은 걸 제가 하고 있을 가능성이 별로 없잖아요. 저는 중요한 것만 할 거예요. 왜? 인생은 짧기 때문에 중요한 것만 하기도 감당하기 벅차요.
옆구리 중요합니다, 여러분. 근데 어떻게 느끼느냐? 기도하세요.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어느 쪽이 센지 알려주세요. 이렇게 하세요. 왼쪽이 셀 때는 분명히 오른쪽 옆구리, 그러니까 오른쪽, 이쪽이 오른쪽이 이쪽이 뭔가 비어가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왼쪽으로 자꾸 이동하면서. 그러니까 심지어 그럴 때 오른쪽 옆구리가 뭔가 호스에 물이 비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예? 텅 빈 뼈, 하여튼 그런 게, 예? 골수가 다 빠진 뼈처럼 뭔가 허전한 느낌이 자꾸 들어요. 그러면 왼쪽에, 물론 오른쪽이 유난히 약하신 분들은 오른쪽 옆구리에 차야 되죠. 오른쪽 옆구리가 유난히 약하신 분들은 오른쪽 옆구리에 차야 됩니다. 그게 느껴진다라면. 그럼 왼쪽 옆구리 찰 필요 없겠죠. 근데 제가 보기에 대다수의 오른손잡이들은 왼쪽 옆구리가 더 약할 가능성이 높다고 했습니다. 그것도 상당히 높습니다. 아주 특별한 경우만 그럴 수 있고. 자, 마지막으로 균형점. 옆구리 중요합니다. 균형점은 여러분들 약한 오른비 균형점 근처라고 생각해 보세요. 균형점 근처도 괜찮고 뭐 균형점에서 멀리 떨어져 있다고 해도 괜찮습니다. 근데 균형점을 지나가는 시점, 물론 오른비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시점에서도 이런 현상이 있긴 합니다. 오른비에서 올라올 때 트림도 잘 나오고 운동하면 할수록 자꾸 좋아지고 막 이런 게 있습니다. 근데 제가 말한 거는 균형점 근처에 있을 때를 한번 집중적으로 해봅시다. 내가 균형점 근처인데 약간 오른쪽인지 약간 왼쪽인지 잘 모르겠다. 근데 느낌상 약간 오른쪽인 느낌이 있어. 그죠? 그럼 약간 왼쪽으로 가면 되잖아요. 근데 약간 오른쪽일 때나 약간 왼쪽일 때는 제 경험상 트림이 잘 안 나와요. 딱 균형 맞을 때에 비해서 좀 덜 나온다는 거지 안 나온다는 게 아니에요. 방귀 이런 것들도 좀 덜 나와요. 소변도 조금, 소변이 보기가 약간 불편하면서 소변이 조금 자주 나올 수 있어요. 자주. 균형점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트림이 잘 나오고 방귀도 잘 나오고 가스 잘 나오고 소변을 적게 해요. 자주 좀 안 보고 소변 되게 편하게 보고.
변도 되게 편하게 나오고. 그러니까 이 모든 게 대사가 원활하다는 거죠. 대사 진행이 원활하다는 거죠. 근데 균형점에서 조금 벗어나기 시작하면 일단 저는 느낌이 내가 트림한 지가 얼마가 됐지? 자연스럽게 올라온 트림이야. 자연스럽게. 뭐 이렇게 머리를 턱 흔들었는데 트림 확 올라온다. 아, 이거 균형점 근처구나. 굉장히 가까운 거구나. 트림을 하는데 뭔가 끼면서 올라오는 느낌이다. 이게 부드럽지 않아. 트림의 형태가. 아, 이거는 균형점에서 살짝 벗어나 있구나. 제 나름대로의 그 측정할 수 있는 분석 도구들이 되게 많거든요. 여러분들도 이런 것들을 자꾸 쌓아가야 돼요. 많으면 많을수록 확신이 생기고 안정감이 들죠. 자신감이 생기겠죠. 두려움이 없어지겠죠. 뭐 좀 고장나면 어때? 고치면 되는 거니까. 물론 뭐 고친다고 우리가 천년만년 살 건 아닙니다. 근데 하여튼 컨디션이 나빠지는 데에 대해서 큰 두려움이 점점 사라진다라는 거는 여러분이 좋은 거예요. 좋은 거예요. 균형점 근처에 있으면 있을수록 팽창도 점점 더 풀려나가겠죠. 풀려나가겠죠. 솔직히 최근 들어서는 왼비가 됐든 오른비가 됐든 이걸 제자리에 갖다 놓는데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는 것 같아요. 급하게 안 하더라도 뭐 길면 한두 시간, 짧으면 5분에서 10분이면 그냥 균형점으로 와버려요. 물론 잠자는 시간은 좀 그게 안 맞을 수 있는데 낮에 만약에 내가 적극적으로 조치를 한다면 길면 한두 시간, 짧으면 5분에서 10분이면 균형점으로 가버려요. 그럼 또 편해지죠. 그 방법들도 여러분들이 자꾸 연구하면서 아, 요렇게 하니까 잘 먹히더라. 잘 먹히다. 이거 무조건 나쁜 거 아니에요? 잘 먹히면 중량을 내려줄 수 있는 상황이 되죠. 그렇죠? 그렇다고 중량을 빨리 내려온 게 또 좋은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자꾸 연습을 하면서 먹혔다가 후퇴했다가 먹혔다가 후퇴했다가, 아, 이거 좀 심하게 먹혔네. 5g 빼주고 5g 빼주고 뭐 이런 식으로 배우면서 내려와야 돼. 중량도 내려올 때도 배우면서. 근데 또 내려줘야 되는데 너무 안 내려주면 왼비가 심해져서 또 괴로워요. 고통스러워요. 왼비가 세지면 괴롭더라고. 몸살도 오고 막 오른쪽 머리 지끈지끈 아프고 잘못하면 막 배도 아프고 막 그래요. 신물도 올라오고 막 그러더라고요.
균형이 안 맞으면 방귀도 안 나오고, 아시죠? 트림도 잘 안 나오고. 근데 문제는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 막상 컨디션이 나빠져 버리잖아요. 기억이 안 나요. 그렇잖아요. 컨디션 나빠져 버리면 기억이 안 나요. 컨디션이 나빠요. 균형이 안 맞아 버리면 있잖아요. 머리 쪽으로 피가 잘 안 올라가요. 머리 쪽으로 피가 잘 안 올라가면 안 그래도 머리 쪽이 컨디션이 좀 안 좋은데, 우리 상태가 좀 안 좋은데 머리 쪽 피가 잘 안 올라가면 머리 회전이 잘 안 돼요. 알고 있던 것도 기억이 안 나요. 그러면 좀 노트 같은 데다가 왼비가 세졌을 때, 혹은 오른비가 셀 때, 왼비가 살짝 셀 때, 오른비가 살짝 셀 때, 균형점을 근처에 지나갈 때, 이 각각의 증상들을 기록을 해놨다가 컨디션이 나빠질 때 빨리 찾아보면 도움이 되겠죠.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문제예요. 제가 해드릴 수 없는 거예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오늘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25분 둘 다 넘어가는 것 같은데 하여튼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